안녕하세요. 습관TV입니다. 경주 황성공원 저녁 맨발걷기 나왔습니다. 맨발걷기 가장 효과를 본 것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으시는 분이 계신데요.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탁구를 칠까, 또 어떤 게임을 할까, 테니스를 배울까, 또 배드민턴을 할까, 여러 가지 기구에 도구에 의지하던 운동 스타일이, 그리고 실내나 특정한 장소에서만 할 수 있는 운동에서 이제 도구가 필요 없고 오히려 신발을 벗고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은 필히 자연에 나와야 하니까 이 자연을 벗삼아 하면서 또 사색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여유로운 또 슬로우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것이 이 각박한 세상에 얼마나 이 황금 같은 시간이겠습니까? 저 여기 황성공원만 봐도 절비한 나무 사이로 솔방울이 투투투투 떨어져 있고 마치 물감을 뿌려놓은 듯 하늘은 맑고 또 나뭇잎은 푸르게 또 벤치가 고즈넉하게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담비나 다람쥐도 후딱 하면서 또 도리를 물고 잽싸게 올라가는 모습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효과는 바로 라이프스타일, 자연과 함께하는 스타일의 변화였고요. 두 번째는 만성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보통 오메가3나 여러가지 영양제나 마그네슘 영양제나 이런 것들을 섭취하면서 근육을 풀어주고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만은 이 맨발 걷기를 하면 자연적으로 체중을 실어서 지압을 하기 때문에 근육 이완 효과가 확실히 나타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바닥으로 땅을 쿵쿵쿵쿵 쿵쿵쿵쿵 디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발바닥의 아치나 뒤에 지방 패드가 발뒤꿈치에 충격을 완화하고 흡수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너무 터벅터벅 걷지 않으면 그렇게 큰 충격이 없습니다. 초반에는 허리나 관절이 약간 욱신거리기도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만 않으면 서서히 근육과 인대를 맨발 걷기로 한 한 달 정도 강화를 하고 나면 웬만큼 뛰어도 허리에나 무릎에 충격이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화되는 거죠. 신발을 신으면 이제 깔창이나 밑창이 쿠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부드럽고 또 쿠션은 있지만 더 이상 인대나 근육에 자극이 아주 약하게 가거든요. 왜냐하면 쿠션을 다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버리니까요, 충격을. 하지만 맨발 걷기는 처음에 하실 때 약간 무릎이 좀 무리가 온다, 발목이 무리가 온다 이런 분들이 계시지만 또 천천히 맨발 걷기를 한 한 달 정도만 하시면 의외로 통증이 사라졌다 이런 분들이 꽤 주변에 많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부려서 너무 급하게 빠르게 그러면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로는 소화가 기가 막히게 잘 됩니다. 또 배변 활동도 잘 되는 경우가 많고요. 맨발 걷기를 하다 보면 그런 사례자들을 심심찮게 만납니다. 오랫동안 변비로 고생하셨던 분들이 일정하게 배변 활동을 하게 되었다. 6바퀴 정도 돌면 신호가 온다. 이런 분들도 몇 번 만나봤고요. 그래서 이게 장의 연동운동 이런 것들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리고 각 기관과 장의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해주니까 이 장기가 부들부들해지는 효과, 연동운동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제 먹는 것보다 이 맨발 걷기로 소화작용을 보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 다리에 쥐가 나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집니다. 저는 자세가 조금 안 좋거나 약간 차에서 내릴 때나 자세가 약간 비틀어진 경우에 쥐가 나서 고생한 적이 가끔씩 있었거든요. 근데 맨발 걷기를 하면서 단련이 돼서 그런지 그런 부분들이 서서히 사라지고 이제 쥐가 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효과를 말씀드리자면 또 간 기능이 좋아졌습니다. 이것은 물론 과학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는 것은 좀 그렇지만 지방간이 약간 있었는데 그 수치가 꽤 좋아졌습니다. 지방간이 어떤 살이 약간 쪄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스트레스성, 수면 부족 이런 것들로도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알코올을 섭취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야근 근무를 하고 하면서 간이 꽤 스트레스를 받았나 보더라고요. 오랫동안 야근을 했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이 맨발 걷기를 한 1년 정도 하니까 지방간 수치가 현저하게 좋아졌습니다. 또 그걸 몸으로 느끼는 게 바로 만성 피로가 사라졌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효과를 말씀드리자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피부가 촉촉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피부 톤이 밝아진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리고 발에 굳은 살이 사라집니다. 흔히 맨발로 딱딱한 땅을 걸으면 굳은 살이 생기지 않나요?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때마다 발을 보여드립니다. 발바닥을 보여드리면 굳은 살이 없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신발 신고 다닐 때는 굳은 살이 있었는데 맨발로 걸으면서 혈액순환이 닿는 순간마다 혈액순환이 팡팡 되기 때문에 오히려 굳은 살이 싹 벗겨지더라고요. 지금도 굳은 살이 없습니다. 산을 저는 종종 오르는데요. 거친 산길을 올라도 한 3일 정도까지 물집이 좀 생기더라고요, 처음에. 근데 그 시기를 딱 넘기고 나니까 이제는 산에 뛰어다녀도 솔방울도 밟고 나뭇가지도 밟고 이렇게 해도 발에 물집이 생기지 않고 겉은 탄력이 있고 속은 부드러워지는 발바닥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발바닥도 내재 근육이 많아져서 좀 두꺼워졌다고 할까요? 통통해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맨발 걷기 효과를 나열하려면 꽤 많은데요. 그리고 골격 근양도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운동이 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한 1시간 정도 매일 하시면 피로야 빠이빠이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을 오랫동안 하거나 특히 이제 경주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거나 하루에 왕복하거나 아니면 부산에 며칠씩 출장이나 행사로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몇 번이나 할 때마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오전에 부산에 갔다 와서 왕복 운전하고 잠깐 한두 시간 쉬고 저녁에 다시 행사 때문에 갔다 왔을 경우 그걸 반복했을 때와 오전에 갔다 와서 1시간 정도 공원에서 맨발 걷기 후에 자지 않고 저녁에 바로 행사를 갔을 때 그리고 왕복했을 때 그 놀랍지만 효과가 달랐습니다. 잠을 1시간 자고 맨발 걷기를 안 하고 또 오전에 부산 운전에 갔다가 오후에 부산에 왔다가 이걸 며칠 반복하면 꽤 피곤합니다. 녹초가 되죠. 하지만 오전에 맨발 걷기 하시고 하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낮에 맨발로 숲길을 걷고 또 저녁에 이렇게 가시면 피곤을 잘 못 느낍니다. 이게 신기하죠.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되거든요. 어싱 효과는 둘째 치고라도 체중을 실어서 발로 디디는 동안에 발바닥과 연결된 각 기관과 장기에 혈액이 팡팡팡 돌면서 노폐물들을 제거하고 신선한 영양을 공급해서 미토콘드리아가 발전을 강력하게 하고 또 거기에서 ATP가 생성이 되면서 활기찬 심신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잠의 질이 좋아집니다. 이것이 꿀잠을 잔다고 할까요? 맨발로 걷고 나면 잠의 질이 좋아집니다. 깔끔하게 자고 일어납니다. 뒤척뒤척 하는 게 거의 없어지거든요. 하지만 늘 이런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각성이 되어서 정신이 또렷또렷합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나 그것도 꾸준히 하시고 식이요법이나 식사나 또 다른 부분에 불면을 조장하는 것이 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특별한 것이 없다면 꾸준히 맨발 걷기를 하시면 몸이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꿀잠을 자면서 잠을 충분히 맛있게 자면 정신도 꽤 맑아지거든요. 그리고 효과를 또 이야기하자면 머리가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맨발로 걷다 보면 뇌가 자극을 계속해서 받습니다. 왜냐하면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감각은 뇌로 올라가는데 순식간에 올라가거든요. 다른 부위에 자극을 했을 때보다 한 200배 정도 더 빠르다고 합니다. 신호가 전달되는 것이. 그래서 파킨슨, 치매, 알츠하이머 이런 뇌 관련 또 이 징후가 있거나 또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미리 맨발 걷기를 해 놓으시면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감성이 꽤 촉촉해집니다. 왜냐하면 신발 신고 다니면 땅은 두 가지입니다. 부드러운 땅, 딱딱한 땅. 그러나 복닥복닥한 땅, 몰랑몰랑한 땅, 또 차분한 땅, 시원한 땅, 또 물렁물렁한 땅, 또 따뜻한 땅, 뜨거운 땅, 차가운 땅, 수없이 많은 감각들이 교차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가 꽤 젊어집니다. 그래서 감수성도 살아나고요. 무뎌졌던 정신 감각도 세포도 활성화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연의 품은 어머니와 같잖아요. 어릴 때의 추억도 떠오르고요. 동산에서 부모님과 형제들과 뛰어놀던 그 추억도 이렇게 포근하게 떠오릅니다. 물론 후회되는 것도 있고, 그때 참 안타까운 일도 생각나고 하지만 자연의 거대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아낌없이 주는 자연에 이렇게 걷다 보면 마음도 차분해지고 몸도 릴렉스하게 됩니다. 오늘은 두서없이 이렇게 맨발걷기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네요. 이외에도 수없이 많습니다. 지병이 치료되었다, 또 이명이 나았다 라든지, 그리고 시력이 좋아졌다든지, 수없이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구체적인 치유 사례보다도 보편적인 사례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렸습니다. 자, 편안하게 벤치에 앉아서 세상 근심 내려놓고 또 황성공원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지금 이제 저녁 어스름 어두워지는 시기인데요. 조명이 밝아지죠. 육지가 끝나는 지점에 바다가 펼쳐지듯이 우리 인생에도 때때로 어려움이 있지만 어려움이 계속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행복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